그래서 오늘은 왜 이렇게 밀렸는지, 이번 주에는 어떤 이슈가 있는지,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, 하루하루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런 부분은 저는 꼭 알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허브리핑 안에 시장의 방향성이 다 있습니다.
미중간의 이제 약간 문제와
이게 되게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.
반갑습니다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<clears throat> 네, 목요일 시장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일단 오늘도 뭐 어제랑 좀 비슷한 흐름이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최근에 시장 자체가 굉장히 좀 이런 완만한 어, 그 곡선을 그리면서 좀 밀리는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, 코스닥도 최근에 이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죠. 이 지수의 변동폭 자체는 크지 않습니다. 근데 이 작은 캔들들 안에서 나오는 종목들의 변동성이 굉장히 좀 큰 시장이기 때문에 어, 그리고 또 기본적으로 약세 종목들이 대부분 우위를 보이는 그런 조정들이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좀 시장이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는 어, 그런 흐름인데, 미장도 뭐 한국 시장이랑 분위기가 크게 다르지 않죠. 그냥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이런 그 퐁당퐁당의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고요. 오늘 뭐 일본 시장도 꽤 밀렸습니다. 니케이도 좀 밀렸고, 뭐 아시아 증시 전반적으로 좀 파란불들이 들어와 줬고, 뭐 전날 미장도 어쨌든 간에 파란불로 마감이 됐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일단은 좀 파란불의 형태로 진행이 됐다. 그리고 외국인들의 포지션이 막 그렇게 변동성 자체가 크진 않습니다. 크진 않지만 어, 이전처럼 막 되게 탄력 있는 매수를 최근에는 잘 보여주지 않고 있고, 또 가장 중요한 이차전지 대형주들, 오늘 사실 이차전지 대형주들이 시장의 흐름을 조금 어렵게 만들었거든요. 이게 그 대형주들을 중심으로 전날에 시간외가 좀 올랐고요. 그러니까 시가가 떴다가 다시 또 밀렸다가 다시 또 오후장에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시장에 있는 종목들, 대체적으로 최근에 이차전지가 올라가면은 다른 업종들은 좀 소외되는 패턴들이 나와주거든요. 그러니까 이차전지가 뜰 때 시가가 강하게 형성이 되다 보니까 다른 애들은 시가가 또 밀리고, 이런 식으로 내려갈 때는 다른 종목들이 또 올라오려고 하다가 다시 또 이차전지가 올라오려고 하니까 나머지 업종들이 전반적으로 밀리고, 네, 이런 좀 복잡한 흐름들, 굉장히 좀 정신이 없던 그런 하루였고요. 거의 뭐 이차전지 대장주들로만 지수 움직임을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물론 뭐 코스피 레벨 자체가 크게 차이는 없거든요. 전저점 부근에서 그냥 반등이 나왔다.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뭐 아직까지 팔백에 대해서 조금 여유가 있긴 합니다만 지금 대체적으로 팔백십 포인트 부근을 잡고 반등을 만들어 주고 있거든요. 이 구간을 어, 내일 깨지 않고 코스피도 내일 양봉이 나오면은 다시 한번 추세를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되겠지만, 만약에 내일 뭐 시가부터 좀 밀리는 음봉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오늘과 비슷한 흐름이 어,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여전히 우선주들이 좀 강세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. 오늘 그 항공 관련주들이 좀 강세 흐름을 보여줬고, 그 다음에 일부 이제 바이오 종목들, 그리고 비만 치료제 관련해 가지고 이야기가 또 나왔죠. 그래서 뭐 한미 그룹주들이나 그 다음에 이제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들도 오늘 양봉을 좀 보여줬고, 어제랑 좀 비슷하죠. 아무래도 제약 바이오 종목들이 이런 틈을 노리고 좀 빨간불들을 먼저 가져가려고 하는, 그 다음에 우선주들 일부 이제 강세가 또 나와주고, 근데 오늘은 기존의 이제 우선주들 중에서 대장 역할을 하던 어, 대상우나 뭐 대상홀딩스우나 이런 종목들이 오후장에 좀 무너지는 흐름들이 나왔기 때문에 어, 우선주 조금 우리가 조금 더 주의해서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기본적으로 최근에 시장이 좀 지루할 때 우선주들이 강세 패턴을 가져갔는데, 만약에 우선주들이 밀릴 때 시장이 좀 같이 밀릴지, 아니면은 어, 이게 어떤 신호탄이 돼가지고 기존의 메인 종목들이 다시 한번 반등의 흐름을 가져갈지, 이 부분을 체크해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시장의 약세턴에 있던 종목들이 어, 좀 시세가 마무리되는 흐름들이 나오면은 그때부터 시장의 반등 타이밍을 좀 보긴 하거든요. 그래서 그 관점이 이번에도 좀 이어질지, 그 다음에 십이월에는 뭐 이슈들도 굉장히 많지만 어쨌든 다음 주에 씨피아이랑 에프오엠씨 일정들이 연이어 있거든요. 그 부분 때문에 또 주 후반으로 갈수록 경계심이 올라갈 수 있는, 어, 타이밍은 맞다. 아마 어, 그런 데이터들을 좀 확인하고 움직일 확률이 좀 높아 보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정도로 정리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. 뭐 그렇게 포지션을 자주 바꿀 만한, 어, 그런 시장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되고, 어, 주요 업종, 주도 업종 내에서 포지션을 자주 변경하지 않으면서 좀 분할 매수나 조정 나올 때 좀 접근하는, 어, 그런 관점들이 조금은 더 보수적인 포지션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저는 내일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